누군가를 향한 비난, 처음엔 낯설고 멀게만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도 스크롤을 멈추고 댓글을 읽고 고개를 끄덕이고 좋아요를 누르고 있죠. 분노는 마치 불붙은 숲처럼 빠르게 번지고 우리는 그 불길을 공감이라는 이름으로 지켜봅니다. 지금 이 그림도 그렇습니다. 처음엔 초록이 무성한 풍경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안쪽엔 분노처럼 타오르는 노랑과 빨강이 덩어리진 채 부딪히고 얽혀 있어요. 어떤 색은 비난처럼 날카롭게 튀어나오고 어떤 붓질은 자신도 다치며 남을 할퀴는 감정 같습니다. 특히 중앙의 노란색은 마치 가장 먼저 소리친 감정처럼 주변을 뒤흔들며 중심이 되어버렸죠. 우리는 그 소리에 따라 움직이고 그 색에 끌려 같은 방향으로 쏠립니다. 비판이 아닌 동조, 생각이 아닌 반사적 감정이 지배하는 순간. 하지만 이 그림은 말 없이 묻습니다. 이 안의 색들 중 과연 진짜 당신의 감정은 무엇이었나요?